자고로 뭔가를 재밌게 하려면 잡담을 많이 해야 합니다. 특히나 재미없는 게 특징인 미술을 재밌게 이야기하려면 미술적인 잡담을 많이 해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미학적 잡담. 모던, Modernism 등의 단어에 사용되는 Modern이라는 단어는 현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Modern art와 Modernism이 한국어로 번역하면 현대미술, 현대주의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사용되는 모던, 현대라는 단어는 강철로 만들어진 기계와 함께 발전한 거대한 도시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우리가 이거 되게 모던하다, 이거 되게 현대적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회색의 시멘트로 지어진 노출 콘크리트 건물 혹은 도시적인 도시의라는 의미의 영단어 urban을 떠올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 모던이라는 단어의 재미난 점은 사실 이 단어가 중세가 시작되는 사백 년대부터 사용되기 시작한 단어라는 것입니다. 중세하면 돌을 쌓아서 만든 성이 딱 떠오르는 것처럼 이 중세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현대, 모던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사실은 이 당황스러운 감정과 함께 이질감마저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종교의 시대라는 대표적인 타이틀을 가진 중세에서 기계, 강철, 도시가 떠오르는 현대와 모던이라는 단어가 시작됐다니 이게 무슨 현상인가 싶은 부분이지만 이 모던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알면 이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을 간단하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의 모던이라는 단어는 현재와는 살짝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큰 의미에서는 지금의 모던과 중세의 모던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완전히 다른 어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실 모던의 진정한 큰 의미는 과거와 현재를 다르다고 생각하는 시대의식, 시간의식 혹은 역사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현재 인류는 역사를 고대, 중세, 현대라는 큰 카테고리로 나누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모던이라는 단어가 시작된 중세와 모던이라는 단어 자체가 시대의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현대의 공통점은 고대에서 중세로 또 중세에서 현대로의 이 시대적인 변화를 겪었다는 것인데요. 이 모던이라는 단어는 이 두 개의 시대적인 변화 속에서 중세인에게는 고대와는 다른 중세라는 그들의 시간과 시대를 표현하는 단어였고, 우리에게는 고대와 중세와는 다른 현재라는 지금 이 시간의 우리의 시간과 시대를 표현한다는 것이죠. 중세인들이 사용하던 정확한 단어는 모던이라는 영단어의 어원인 modernus라는 라틴어 형태였는데요. 이 modernus가 과거와는 다른 현재를 뜻하는 단어로 새롭게 등장했던 것처럼 현재와는 다른 과거의 것이라는 반대의 의미를 가진 antiquus라는 단어도 생겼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가 오래된 가구 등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단어이자 옛날 물건이라는 의미를 가진 antique의 어원이죠. 이처럼 지금의 것, 옛날의 것이라는 두 단어는 현재 우리가 보기엔 굉장히 당연하게 존재하는 단어이지만 지금이라는 이 시간을 과거와 다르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지금과 과거라는 단어는 존재하기가 힘든 것인데요. 오래전의 물건이라고 해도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다면 이를 과거의 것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애매한 느낌이 있으니 말이죠.
이처럼 모던이라는 단어는 지금이라는 이 시간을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 인지하는 순간부터 생겨난 단어인데요. 중세인들이 자신의 시대에서 느꼈던 과거와의 차이는 이 종교적인 차이가 가장 컸다고 합니다. 간단하게는 중세인들은 고대인들의 종교적인 문화를 미개하다 생각했거나 이단적이다라고 생각했을 확률이 높은데요. 중세라는 시대는 일명 나사렛 예수를 믿는 현재의 카톨릭, 기독교, 그리스 종교 등의 대표적인 종파를 가진 그리스 도교가 시대 통합적으로 나타낸 시대로서 오직 한 명의 신 예수를 믿는 유일신 사상의 시대였다면 이 고대의 종교적인 문화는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지역의 모든 신을 동일한 신으로 모시는 이 다신교적인 관점을 가지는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중세미술이라고 하면 교회와 성당을 중심으로 한 성경에 관련된 건축물, 그림, 조각만이 등장하는 것처럼 오직 예수라는 한 명의 신을 모시는 중세시대 사람들로서는 이 세상 모든 신들이 우리의 신이다 라고 말하며 이 다양한 신과 종교를 가지고 또 서로 융합시켜 나갔던 고대인들의 종교적인 문화를 이해할 수 없었던 건데요. 이 고대라는 표현이 굉장히 오래전 느낌을 가지지만 이 중세가 시작되는 사백 년대 이전을 통틀어 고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중세인들이 미개하다 혹은 이단적이다 라고 느꼈던 고대인을 대표하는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를 본인들의 유일신이자 국교로 선언하기 이전의 로마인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검투사 경기가 펼쳐지고 콜로세움 등이 지어지던 이 로마의 전성기 시절이 이 중세인들이 고대라고 생각하던 대표적인 시기였죠. 이런 변화를 느껴볼 수 있게 해주는 건축물이 바로 천장에 뚫린 구멍으로 유명한 판테온 신전인데요. 고대 시기인 백 년대에 지어져서는 중세를 지나 천구백여 년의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탈리아 로마에 남아있는 거대한 역사를 자랑하는 건축물이죠. 이 판테온 신전은 판테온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 만신전인 것처럼 고대인들의 종교적인 관점이 어땠는지를 그 이름만으로도 알아챌 수 있는 건물인데요. 모든 신들을 위해 지어졌다는 만신전이라는 고대의 건축물이 중세 시절 오직 카톨릭을 위한 건축물로 리모델링되며 현재까지도 건물의 중심부에 십자가가 걸려있는 것을 보면 이 고대와 중세의 시대적인 차이가 어땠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중세인들에게 현대적이다라는 의미는 과거와는 다르게 하나로 통합된 신성한 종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요. 아마도 새롭게 잘 지어진 성당, 교회 등을 보며 오, 이건 정말 현대적이야 라는 표현을 사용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오, 이거 진짜 현대적인데? 모던한데? 라고 표현했을 때 떠올리는 시멘트, 강철, 기계, 도시, 얼반의 느낌과는 거대한 차이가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 이렇게 모던이라는 단어를 설명해온 것은 사실 현대에서 나타나는 이 다양한 혼란을 이해해보기 위해서였는데요. 모던이라는 단어가 과거와는 다른 현재라는 의미를 가졌다는 것을 파악하고 나면 우리가 늘 혼란스럽게 느끼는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 contemporary 등을 이용한 modern art, post modern art, contemporary art와 같은 이 현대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다양한 시대적인 구분 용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modern art, post modern art, contemporary art가 어떤 구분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이 세 가지의 구분이 그저 modern art로서도 불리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modern art, post modern art, contemporary art를 한국말로 하면 각각 현대미술, 후기 현대미술, 동시대미술로 번역이 될 수 있는데 또 이를 모두 묶어 현대미술이라 부르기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고대미술, 중세미술, 현대미술로 미술사를 크게 나눠놓고는 이 중세미술 안에서 전기, 중기, 후기 등으로 디테일하게 한 시대를 다시 한번 나누듯 현대미술도 역사순으로 현대미술, 후기 현대미술, 동시대 미술로 시대를 구분해 놓은 것인데요. 중세와 현대의 가장 큰 차이를 들자면 중세 사람들은 자신들의 시기가 크게는 중세인지도 자세하게는 전기, 중기, 후기인지도 전혀 모르고 살고 난 후 후대의 역사학자를 통해 이름이 붙여졌다면 현대 속 사람들은 역사라는 시대의 구분을 이해하고 직접 자신들의 시대에 이름을 붙이면서 현대, 후기 현대, 동시대라는 시대 구분을 만들어갔다는 것인데요. 천팔백 년대쯤 시민혁명과 산업혁명을 통해 급격히 발전하며 도시화를 이뤄낸 사람들은 강철, 기계, 도시를 과거와는 다른 그 시기에 새로운 것이라고 인식하기 시작하며 이 중세와는 다른 새로운 어감이 담긴 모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시간이 지나 천구백오십 년대쯤의 사람들은 도시화가 막 시작된 천팔백 년대와 자신들의 시대가 또 다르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현대, 모던 이후의 시대를 의미하는 후기 현대, 포스트 모던이라는 이름을 본인들의 시대에 붙인 것인데요. 그러고는 또 시간이 흘러 지금의 우리가 천구백오십 년대와 지금을 다르다고 생각하듯 후기 현대를 후기 후기 현대라고 부를 수 없고 포스트 모던을 포스트 포스트 모던이라고 부를 수 없기에 동시대라는 의미를 가진 컨템포러리라는 단어를 이 시대를 표현하는 이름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또 모던이라는 단어 자체가 과거와는 다른 지금이라는 의미도 있으니 또 이를 모두 묶어 현대, 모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거대한 혼란이 초래되는 건데요. 이처럼 모던, 현대라는 단어가 도통 느낌은 알겠는데 딱 뭐라고 설명하기 혼란스러운 이유는 중세 사람들이 그저 중세라는 시간 속에서 고대와는 다르다는 것만을 인지한 채 자신들의 시대가 중세라고 불릴 시대는 모르고 살았던 것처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현대라고 부르고 있는 현재 시점 속에 우리는 그저 고대와 중세가 현재와 어떻게 다른지를 느끼고 있을 뿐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알 수 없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중세를 살아가던 이들에게 중세라는 시간은 미래에 어떤 이름이 붙을지도 모른 채 살아갔던 그들의 모던이자 현대였던 것처럼 현대, 모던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현재와 다르다고 생각하는 과거와 앞으로 다가올 우리의 미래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과 시대의 과정을 지칭하는 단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장 내일 점심 메뉴도 확실하게 알 수 없는 시간의 과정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현대라는 시간의 과정은 너무나 당연하게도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일지도 모르겠는데요. 특히나 우리 현대인들은 그 어떤 과거 시대에 비해 가장 빠르게 정보를 교류하고 실질적으로 이동도 빠르게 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으니 중세인들이 중세에서 느꼈던 그 혼란과는 한 차원 더 빠르고 거대한 혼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저 현재의 혼란에 휩쓸리지 않은 채 이렇게 현대라는 단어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유를 파악하고 그저 앞으로 다가올 미래라는 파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 되는 것이지 않을까요? 미술계의 야인 개념미술가 이동준이었습니다.